네, 안녕하세요. 자, 가미시로 전기 시퀀스 따라하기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팔 핀 릴레이 두 번째 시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A접과 B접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이제 복습을 하자면은 우리가 팔 핀 릴레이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전원 부분이 칠 번과 이 번이었고, 공통 A, B, A접, B접. 자, 일 번이면 삼 번, 사, 뭐 팔, 육, 오. 네, 저는 그냥 외우고 있는데 여러분도 그냥 숙지해서 외워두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회로가 그렇게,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고요. 어, 오늘 특성은 어, 이제 A접, B접을 다 사용해 보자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 간단하게 그리면은, 자, 푸시 버튼이 여기 A접이 있고요. A접이 들어가면은 이제 릴레이가 전원이 들어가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어, 요 내용이 있고요. 릴레이가 이제 우리가 이제 A접일 때 이 부분이죠. 여기서 이제 피엘 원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제 B접 하나 넣어서 얘를 피엘 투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가 릴레이죠. 릴레이, 그리고 이제 A 접점, 그리고 여기가 릴레이 B접이 되겠네요. 자, 요거를 한번 구현해서 자, 내용을 살펴보면, 이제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 이제 누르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이제 처음에 이제 전원이 투입되면은 릴레이가 이제 B접인 부분에서 피엘투가, 자, 동작이 보면 이제 처음에 피엘투가 점등이 될 거예요. 점등되고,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릴레이가 여자가 되죠. 여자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피엘 어, 하기 전에 릴레이에 음, 자, 릴레이가 어떻게 되죠? 어, A 접점이 붙게 되죠. 붙게 되면서 피엘원이 점등이 될 겁니다. 그쵸? 그리고 반면에 어떻게 되죠? 피엘투는 소등이 될 거예요. 자, 이 내용 한번 알아보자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피비원 누르면 릴레이 여자 되고, 릴레이 여자 되면서 릴레이 A접 붙어가지고 피엘원 점등, 얘는 B접인데 처음에 이제 피엘투 켜져 있다가 어떻게 되죠? 릴레이가 여자 되면서 얘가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즉, P, 처음에 전원 투입했을 때 피엘투 점등, 근데 내가 버튼 눌러서 릴레이 여자 돼가지고 릴레이 A접은 붙게 되니까 피엘원 점등, B접은 떨어지니까 피엘투 소등, 그리고 다시 피비 원을 제가 떼면 릴레이가 소자되고, 릴레이 소자되면서 원래대로 A접은 떨어지고 B접은 붙게 되니까 피엘 원은 소등, 피엘 투는 점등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설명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 한번 결선해보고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접점 번호, 자, 우리가 이제 소위 이제 넘버링이라고 하죠. 넘버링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전원부니까 칠 번, 이 번이죠. 자, A접이 있는데 지금 요렇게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는 A접이고 하나는 B접이에요. 근데 지금 이게 어떻게 묶여 있죠? 아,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물론 이 같은 경우에 뭐 제가 만약에 여기 일 번, 삼 번 사용하고 팔 번하고 오 번을 사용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것보다는 접점을 우리가 이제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지금 공통이 지금 하나는 A, 하나는 B잖아요. 그럼 요 이쪽이나 뭐 일 번을 기준으로 하던 팔 번을 기준으로 하던, 예, 요 부분을 다 같이 사용하면 되죠. 즉, 어, 만약 일 번을 사용한다면 일 번, 삼 번 A접을 사용하고 일 번, 사 번 B접을 사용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가 일 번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되죠? A접이니까 삼 번, B접이니까 사 번을 연결해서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금방 또 베이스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뭐 팔 핀 릴레이 에이비라고 했는데, 자, 요거 갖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예, 피비 원 하나, 피엘 원, 피엘 투 릴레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전 시간 내용 똑같죠? 피엘 투만 하나 더 들어왔죠? 자, 그러면 내용을 보면서 연결을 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제 뭐 전원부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그래서 R상 연결해주고, 예, 그 다음에 T상이죠. T상 연결해주고, 자, T상 퓨즈 통해서 나오고 R상도 퓨즈 통해서 나와야 되죠. 퓨즈 연결해주고. 자, 그리고 나서 한번 볼게요. 자, 어, R상에서 나와서 어디 갑니까? 예, 피비 원은 지금 여기 있어요. 단자 거쳐 나가야 되니까 놔두고 내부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여기 있죠. 자, 릴레이에 몇 번? 예, 일 번 공통으로 연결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R상에서 나와가지고 릴레이에 어, 일 번 먼저 들어갔다가, 자, 일 번에 나와서 이제 피비 원에 사 번으로 가야 돼요. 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와서 어, 여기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사 번으로 가야 되죠. 사 번 예, 연결했고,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이제 없죠. 이제 T상, T상은 어디로 가죠? 에, 릴레이의 이 번 가죠. 여기 먼저 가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나와가지고 여기 들어왔다가, 아, 여기서 나와서 바로 어, 얘는 뭐 밑에 넣을게요. 자, 나와가지고 피엘 원 일 번 연결하고 다시 나와서 이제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일 번, 일 번이죠. 일 번, 일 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결선하고 결선하고 결선하고. 예. 자, 그 내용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요 부분이죠. 피비 일의 삼 번에서 릴레이의 칠 번으로 가요. 전원부 쪽으로. 삼 번에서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음, 릴레이 칠 번 가야 되죠. 칠 번이 여기 있죠. 자, 연결했습니다. 자, 이 부분 이제 끝났고요. 다음 이제 릴레이의 삼 번에서 피엘 원에 여기가 이 번이 되겠죠. 여기 이 번. 자, 그러면은 삼 번에서 어, 밑으로 빠져서 들어갈까요? 지금 피엘 원이죠. 자, 그러면 어, 삼 번에서 나와서 여기다 넣을까요? 순서대로 해서, 자, 바로 연결하면 되죠. 자, 그리고 어, B접 사 번이 <clears throat> 나와서 피엘 투로 가네요. 그렇죠. 사 번. 어, 사 번에서 나와서 어, 여기다 넣을까요? 여기다가 순서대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이 끝났는데, 자, 이제 피비 원 전 투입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피엘 투가 먼저 점등이 돼야 돼요. 자, 전 투입해 보겠습니다. 전 넣으니까 어떻습니까? 피엘 투가 이제 점등이 되죠. 그러다가 제가 피비 원을 누르고 있으면 릴레이가 여자되고, 릴레이 여자되면서 A접 부분 붙어서 이제 피엘 원이 점등, 그리고 이제 B접에 있는 피엘 투는 소등이 되죠. 자, 떼면은 어떻습니까? 예, 피엘, 릴레이가 소자되고 피엘 원이 소등, 피엘 투가 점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눌러볼까요? 좀 없애고, 자, 누르면 자, 릴레이 여자돼서 피엘 원, 떼면 예, 자, 피엘 원이 꺼지죠. 릴레이가 소자돼서. 자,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자, 누르고 있으면 예, 피엘 원 켜지고 떼면 소등이 되죠. 그 대신 이제 어, B접 상태에 있는 피엘 투는 계속 켜지게 되겠죠. 누를 땐 소등이 되지만, 자, 그런 내용이 되네요. 자, 뭐 다시 한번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이제 결선 부분도 처음에 어떻게 했죠? 자, 알티 넣어주고 이제 R상에서 이제 우리가 릴레이의 일 번 요 부분 먼저 연결했죠. 그 다음에 이제 피비원의 사 번 연결한 거죠. 자, 지시선 넣어가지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 번 들어갔다가 이제 T상에서는 이제 릴레이 이 번 그리고 피엘 램프 각각 일 번, 일 번 들어갔죠. 그리고 자, 피엘원에 삼 번에서 삼 번 여기서 나와서 릴레이 칠 번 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릴레이 칠 번 갔죠. 다시 삼 번 나와서 어디 이 부분이죠. 삼 번에서 나와서 피엘원에 연결하는 거네요. 네, 그리고 다시 사 번 나와서 피엘투에 연결을 하면 됩니다. 네, 전원 연결하면 그렇죠. 피엘투 켜지고 피비원 누르면 릴레이 여자돼서 피엘원 켜지고 피엘투는 B 접점 떨어지니까 소등이 되고 떼면 릴레이가 소자되면서 다시 처음처럼 피엘원 소등, 피엘투 점등 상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제 우리가 팔 핀 릴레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무엇을 하냐면 우리가 이제 피비원을 누르고 있을 때만 무언가를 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이제 다음 시간은 이제 릴레이, 팔 핀 릴레이 통한 자기 유지. 그래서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이 그 상태를 유지시켜 준다. 뭐 그런 내용이죠. 쉽게 말하면 이제 피비원을 눌렀다 떼더라도 릴레이가 소자되지 않고 계속 여자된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가미시로의 전기 시퀀스 따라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